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감자전이라고 하기도 뭐하고 감자튀김에 가까운 스팸 감자전 만들어 볼게요. 오늘 만드는 감자전은 얇게 채 썬 감자가 필요한데 어, 저도 채를 좀 잘 못 써는 편이거든요. 그래서 양배추 채칼로 이렇게 얇게 저민 다음에 칼로 잘라주니까 단면도 깨끗하고 훨씬 예쁘게 잘 잘라졌어요. 전분을 묻히실 때는 전분을 조금씩 부어가면서 이렇게 묻히면서 흩어가면서 어, 해보시면 돼요. 뭉치지 않게 이렇게 조물조물 하다가 손으로 흩듯이 묻히면서 물기가 없을 때까지 전분을 넣으면서 묻혀주세요. 스팸을 자르실 때는 한 영 점 삼 센티미터 정도의 두께로 잘라주세요. 어, 두껍게 하실 수도 있는데 그러면 또 감자전이 두꺼워져서 기름을 많이 부어야 되잖아요. 중간 정도 사이즈 팬에 식용유가 이렇게 밑면만 어, 덮을 수 있도록 부어주세요. 감자 만드실 때는 너무 꾹꾹 누르지 마시고요. 좀 성글게 만드셔야 어, 그 사이로 기름이 나왔다 들어갔다 하면서 훨씬 바삭하고 맛있게 튀겨지거든요. 시계가 좀 거슬리시죠? 제가 워터프루프 되는 시계를 어디 굴러다니던 걸 찾아서 꼈다가 아이고 이렇게 크게 나올 줄 모르고 어, 막 미처 못 뺐네요. 이렇게 적은 양의 기름으로 튀김하실 때에는 어, 재료가 푹 안 잠기잖아요. 이렇게 프라이팬을 기울여서 재료가 푹 잠기게 했다가 또 나왔다가 이렇게 하게 해보세요. 훨씬 더 바삭하게 튀겨지거든요. 이렇게 튀김하고 남은 기름 그리 많진 않지만 아깝잖아요. 마늘 한번 튀겨 드셔보세요. 참 맛있거든요. 이렇게 튀기신 후에 어, 별 다른 간 없이 그냥 파슬리만 조금 뿌려주시면 훨씬 고급스러워 보이고요. 또 멸치도 볶음보다 튀김이 훨씬 맛있는 거 아세요? 이렇게 사각사각 날 때까지, 소리 날 때까지 볶으셔서 어, 기름 털어서 건져주시고 설탕 조금 뿌려 놓으시면 어, 두고 먹을수록 더 바삭해지는 어, 멸치튀김 즐기실 수 있어요. 감자튀김은 너무 쫄깃쫄깃거려서 맛있고요. 어, 멸치튀김 너무 간단한데 정말 바삭하거든요. 꼭 만들어 드셔보세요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